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심각한 상태가 아니라 문 닫을 지경이다. 국민들한테 제가 말씀드리지만 좀 뭐하지만 지금 철도 물류, 철도 화물 운송은 아주 심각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우리나라는 끊임없이 고속도로, 국도, 자동차 전용도로를 건설했죠. 그래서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중부 내륙 고속도로, 무슨 충주 도로, 무슨 도로 뭐 엄청나게 생겼습니다. 저도 몰라요. 이제는. 왜 그러냐? 건설회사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건설회사를 매개 살리려니까 도로를 때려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막 옆에 막 도로가 있는데 또 짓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전국이 거미줄처럼 고속도로가 깔려 있다. 그러니까 웬만한 화물은 자동차로 가는 거죠. 자동차는 door to door. 문전에서 문전까지 운송이 좋죠. 철도는 그게 안 돼요. 철도는 역간 운송이에요. 그렇죠? Station to station. 그래서요, 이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은 어떤 식이냐. 철도 화물이 우리나라 전체 화물 운송의 분담률이 몇 퍼센트인 줄 아세요? 톤 기준? 톤 기준 한 일 퍼센트 약간 넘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백이라는 게 있다면 우리나라 전체 물동량이 네. 운송이 그중에 일 점 이 정도가 철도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철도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어요. 이천팔 년에 말이죠. 제가 철도 물류를 특히 이제 마케팅을 제가 총괄했었는데 이천팔 년에 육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전체 물동량의 철도로 운송하는 게 이천팔 년에 육 점 사 퍼센트. 또 특히 컨테이너는요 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했던 거죠. 컨테이너는 그 당시에 십이 년 전에 십 퍼센트. 전체로 따지면은 시멘트하고 컨테이너하고 철강을 다 따지면 육 점 사. 근데 지금 얼마냐? 일 점 이. 톤 기준. 물론 톤 키로는 좀 늘 많지만은 자동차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천팔 년에 우리 철도가 총 몇 톤을 운송한 줄 아세요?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사천육백팔십만 톤. 근데 이천십구 년에 재작년에 몇 톤으로 떨어진 줄 아세요? 이천팔백육십육만 톤. 무려 천팔백만 톤이 하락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삼십구 퍼센트가 감소됐어요. 자, 그러면 컨테이너를 또 보자 이거지. 컨테이너가요, 이천팔 년에 백십팔만 오천 티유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작년에 칠십만 티유 이제 엄청 떨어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컨테이너나 전체 물동량이나 공이 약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국민들께서 아셔야 될 거, 그러면 도로하고 해운은 어쩌냐? 지난 십이 년간 약 사오십 퍼센트 증가됐어요. 그러면 어떤 결론이 되죠? 철도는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됐다. 자연 증가율 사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실제 중 감소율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는 합쳐가지고 팔, 구십 퍼센트가 줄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회사라면은 문 닫아야지. 그렇죠? 아, 회사가 만약에 남들은 사십, 오십 퍼센트 증가됐는데 나는 사십 퍼센트 감소되면은 아, 닫아야죠. 똑같은 거 하고 있는데. 그렇죠? 운송은 똑같잖아요. 적자가 놀라지 마십시오. 철도 공, 코레일. 코레일의 원래 이름이 뭔지 아시죠? 한국철도공사입니다. 철도공사는 메이저 공기업이에요. 가장 큰 공기업 중에 하나인데 매출이 엄청납니다. 케이티엑스 때문에. 근데요, 물류는 매출이 삼천억이 안 됩니다. 쪼그라든 거죠. 톤당 일억 보면 돼요. 제가 있을 때가 한 사천여억 됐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은 삼천여, 삼천억밖에 안 된다 이거지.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철도 물류의 매출이 삼천억이다 그러면은 중견기업이에요. 중견기업. 케이티엑스를 합친 거는 엄청납니다. 코레일이. 하지만 물류는 완전히 쪼그라들었다. 쉽게 얘기하면 큰 틀은 실제 감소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도로가 안전운임제가 작년에 됐잖아요. 네. 그래서 왕창 올랐는데 그럼 올라오면 철도로 와야 되잖아. 안 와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분명히 도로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그러면 철도로 와야 되잖아. 안 와요. 왜 안 오느냐? 제가 작년, 재작년에 이거 용역을 했잖아요. 네. 컨테이너, 철도 컨테이너 운임을 그때 설계하고 진단을 했는데 제 보고서에 이렇게 써 있어요. 차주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십 퍼센트가 도로가 올라도 운임이 철도로 안 간다. <laughs> 이게 여론조사야. <laughs> 그냥 쉽게 가면 이런 거지. 그 정도 가지고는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결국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도로 운임이 올라도 철도로 오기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결국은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도로 운임이 왕창 올랐는데 안 오고 있어요. 딜레마에 빠진 거죠. 그런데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철도 물류를 총괄하는 기-, 부처가 어딘 줄 아세요? 국토교통부 제이 차관, 거기에 교통물류실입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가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제삼 차 철도산업 발전 기본계획이 있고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이 이 차. 예? 그러니까 이, 이게 이천십일 년에서 십오 년 오 년이잖아요. 오 년마다 이걸 만드는데 철도산업 발전 기본계획이 이 차가 있었어요. 이때 뭐라고 그랬느냐? 이천십일 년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이천십오 년이 되면은 철도 분담률을 십오 퍼센트를 증대를 하겠다. 근데 이게 안 됐어요. 택도 없죠. 그래가지고 다시 또 삼 차에 가가지고 뭐라 그랬느냐. 이천십육 년이 되니까 또, 아, 그러면 이천이십 년이 되면은 십 퍼센트를 하겠다고 줄였어요. 이제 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 십 퍼센트로 목표를 하향했어요. 근데 이게 된 줄 아세요? 안 됐어요. 얼마가 됐느냐. 이천십육 년에 또 이게 사 점 칠 퍼센트가 된 거야. 십 퍼센트는커녕 지금 톤, 톤키로 기준에서 오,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죠. 톤 기준은 일 점 이 퍼센트. 결국은 철도 물류 산업 발전법을 또 만들었어요. 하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런 거예요. 물류정책 기본법 있죠. 우리나라 물류의 기본법은 물류정책 기본법이야. 그다음에 철도는 철도산업발전법이라고 있어요. 그다음에 철도공사에는 철도사업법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철도공사법이 있어요. 근데 별짓 다 해도 안 돼가지고 어떤 법을 만들었냐. 철도물류산업 육성발전법인가 뭐가 있어요. 이걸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현재 유명무실해. 분명히 철도 물류를 육성하자고 법을 만들었어요. 특별법을. 여기서 뭐라고 그랬느냐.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은 올해죠. 톤키로 기준 십 퍼센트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절반이다 이거지. 결국은 정부의 이런 모든 국가 목표 수치가 허황됐다. 쉽게 얘기하면 목표를 수립할 당시부터 허황됐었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허황된 게 아니라 목표를 세울 때부터 실현 불가능했다 이거죠. 그러면 지금 뜨는 거는 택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택배는 화물 자동차 번호 배낭봐도 맘대로 주고, 그렇죠? 증차가 되잖아요. 그리고 택배는 계속 고용도 늘어나고 물량도 삼십억 개가 넘었죠. 그다음에 해운은 한국해양공사를 만들어 가지고 무려 사조를 에이치엠엠에 지원을 했어요. 놀라지 마십시오. 전체 육조 오천억을 지원했는데 그중에 에이치엠엠 선사에 사조 천이백팔십억을 지원을 했어요. 그러면 철도 물류에는 얼마를 지원했느냐? 없다. 거의 없다. 제가요, 코레일 가서 깜짝 놀란 게 뭔지 아세요? 물류 쪽에 투자가 컨테이너 화차 뭐 뭐 한 이백 년 만드는 거 말고는 없더라고. 그러니까는 기껏해야 일, 이백억. 근데요, 철도 공사에서는 코레일에서는요, 부단히 애씁니다. 거기 가보시면요, 그 직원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 그걸 이제 쪼그라들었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입지가 좁아졌잖아요. 그래서 뭔가 활성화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국토부에다 이걸 올리면은 국토교통부에서도 이걸 도와주려고 해요. 근데 국토교통부가 예산을 기재부에 요청하잖아요. 그럼 기재부에서 뭐라는 줄 아세요? 이거는 타당성이 없다. <laughs> 이거 그래서 아예 기재부에서 이거는 니네 적자 아니냐. 적자인데 뭐, 뭔 너무 어 제대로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지원이 안 되는 거야, 지원이. 저는 오늘 이런 말을 국민 여러분께 드리고 싶어요. 해운은 수조를 지원을 했어요. 한국해양공사를 만들어줬습니다. 공항, 항공은 일조 얼마를 지원했어요. 대한항공에. 그렇죠? 그런 오너 중심의 오너 리스크가 있는 회사조차도 조 단위로 지원했어요. 근데 왜 코레일은 지원을 안 하냐 이거죠. 왜 물류는 왜 공사가 없죠? 왜 한국물류공사는 없냐 이거예요. 통합물류협회에서 말이죠. 우리나라 가장 큰 협회가 한국통합물류협회예요. 법정기관입니다. 그리고 법정기관인 대표기관이 통합물류협회의 그 상근 전무님께서 한국물류공사가 있어야 된다. 저는 전적으로 공감해요. 아니, 해양공사는 만들어가지고 육조씩 주고 에이치엠엠의 사조를 특정 회사에 주고, 솔직히 에이치엠엠이 원래 사기업이었어요. 그렇죠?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 산은하고 지금 다 이제 지분이 많이 가 있지만, 결국은 철도를 뭐, 뭐 이삼백억 지원해가지고 철도 물류를 활성화하라? 그거는 꿈이다 이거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니, 수조를 들여서 공항을 질라는 사람들이 수조를 지원해가지고 컨테이너선을 때려짓는 이 마당에 왜 철도는 친환경인데 eco-friendly, 그쵸? 친환경 수단임에도 불구하고 파리 기후협약에 지금 미국이 복귀를 하고 지금 친환경 풍력 발전부터 해가지고 친환경으로 가자는 이 정부의 지금 기조가 왜 철도는 적용이 안 되냐 이거죠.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 철도 코레일에다가만 자꾸 뭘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 그 사람들은 공기업이에요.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정책적으로 지원을 하지 않으면은 해운처럼 망하거나, 망하니까 살린 거 아닙니까? 항공도 아시아나하고 대한항공이 부채비율이 천 퍼센트가 넘어요. 천 퍼센트가. 망하지 말라고 지원한 거예요. 조원태 회장한테. 그쵸? 그게 이게 경영권 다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철도는 그냥 망하라 이건가? 철도가 얼마나 우리한테 친근합니까?